이 브레빌 바리스타 익스프레스 커피머신 실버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실버 컬러의 세련된 외관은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강력한 십오 바 압력과 내장된 컨카프 그라인더 덕분에 신선한 원두의 풍부한 맛을 그대로 즐길 수 있으며 듀얼 보일러 시스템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커피 추출이 가능합니다. 직관적인 조작법과 다양한 맞춤 설정이 가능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 후기도 매우 만족스럽고 집에서 카페 못지않은 커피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이 제품은 커피 애호가라면 꼭 갖고 싶어하는 최고의 선택임이 분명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